청소 대항 양측 모두 노구 지립불에 뿔치기가 간판 기술. 자, 일단 머리를 맞댑니다.
오.
머리치기, 밀치기, 뿔치기, 탐색전, 신경전도 필요없는 양측 싸움수들. 초반 공격력이 심상치 않습니다. 밀어붙이는 대항과 강슛.
아.
상대의 뿔각을 끝까지 조심해야 되는 경기. 자, 밀치기 들어가는 대항.
오이구. 우와.
상당한 목힘을 일단 과시해놓은 청소대항. 강슛의 상체가 들리는 모습. 대단한 대항의 모습입니다. 밀고 들어오는 강슛. 강력한 강슛의 되치기. 다시 한번 뿔치기를 이어가는 대항. 비껴치기 두 번 연타 들어가는 대항. 주특기가 뿔치기로 지금 같은 만큼 얼마나 정확하게 자주 구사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잘 받아내는 강슛. 1분 06초 경과. 다시 한번 중앙 쪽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 자, 밀어붙이는 강슛. 다시 밀고 들어오는 대항. 경기장 중앙에 자리를 잡습니다. 뿔치기 들어가는 강슛. 양측 모두 누구지리 뿔각, 대항의 뿔각 약간 더 열린 각도입니다. 배치기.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양측 싸움수들. 좌측으로 돌면서 균형을 잡는 모습. 뿔치기, 강슛의 날카로운 공격력입니다. 자세를 낮추면서 비장한 눈빛을 보이는 홍소의 강슛. 7살, 6살 싸움소로서는 최전성기의 나이입니다. 풀거리 풀면서 슬쩍 밀어붙이는 대항. 뿔치기, 맞받아치는 양측 싸움수들. 홍소든 청소든 상대의 뿔 끝에 정확하게 걸려들게 되면 승패가 갈릴 수도 있는 경기. 밀고 들어오는 강슛. 뿔치기와 밀치기, 연타 공격을 잘 구사할 수 있는 조건입니다. 대항의 뿔거리 자세 빠져나오면서 들치기로 이어가는 강슛. 밀어붙이는 강슛.
상대가 자세 잡는 순간에 빈틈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3분 03초 지납니다. 정면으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대항이 그냥 울짱으로 돌리고.
799kg, 796kg. 힘만으로 상대를 제압하기는 어렵습니다. 기술 싸움으로 상대를 제압해야 되는 경기. 다시 어깨걸이 밀어붙이는 대항.
와.
와, 기술 봐라.
대항 기술 잘 쓰는데.
되치기를 시도하는 강슛.
어.
와.
와,
밀어붙이는 대항. 다시 밀고 들어오는 강슛입니다.
잘한다.
역시 힘만으로는 역부족인 경기. 자세를 약간 더 낮추고 있는 대항. 뿔치기, 거리를 주지 않는 대항의 모습. 다시 한번 맞받아친 대항. 4분을 넘어섭니다. 2라운드까지 현재 승리 기록을 갖고 있는 청소 대항.
기술을 잘 쓴다.
오늘 10번째 출전, 총 9전의 5승 4패의 기록입니다.
와.
목을 내주지 않는 대항.
와.
잘 받아내는 대항의 모습.
와,
뿔치기 들어가는 강슛. 뿔치기를 하기에 탁월한 노구지리 뿔각. 밀어붙이는 대항. 4분 39초입니다. 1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뿔치기 다시 시도해본 강슛. 거리를 잘 조정해야 되는 뿔치기 기술. 약간 더 자세를 낮췄던 강슛. 되치기 시도하는 강슛. 5분 01초 2라운드로 진입합니다.
밑으로 내려오는 울장치기 하네.
자, 왼쪽 어깨로 밀어붙여보는 대항. 밀어붙이는 대항입니다. 다시 정면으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홍소의 동료는 유재욱 조교사, 청소 대항은 오늘 하대성 조교사가 맡고 있습니다. 대항의 뿔거리 자세, 왼쪽 뿔거리입니다. 빠지면서 다시 균형을 잡는 양측 싸움소들.
대항의 방어적인 뿔거리. 경기는 2라운드 초반. 밀어붙이는 강슛. 6살, 7살 넘치는 힘과 패기입니다. 물종 체급 이벤트 경기 701kg에서 800kg까지입니다. 제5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밀리지 않는 대항, 다시 대항의 방어적 뿔거리. 호흡을 조절하면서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양측 싸움수들. 31m 원형 경기장 거의 중앙쯤에 지금 놓여있는 양측 싸움수들. 목을 내주지 않는 대항, 밀어붙이는 강슛, 다시 대항의 뒤치기. 7분 05초 경과. 작전을 지시하는 양측 조교사들의 동여전 또한 열기가 넘칩니다. 자세를 약간 더 낮추고 있는 홍소의 강슛. 밀어붙이는 대항, 다시 한번 강슛의 뒤치기. 목힘에서 밀리게 되면 승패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 머리와 뿔과 힘과 투지로 세상에서 가장 정직한 승부를 펼치고 있는 강슛과 대항의 진검 승부. 자, 5경기 지금 2라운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자주 뿔거리를 구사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청소 대항. 체력을 아껴가며 호흡을 조절하는 모습. 뿔치기 날카롭게 들어가본 강슛. 청소 대항은 경남 함안을 훈련지로 두고 있습니다. 이규상 우주의 싸움소, 이에 맞서는 홍소의 강슛, 본고장 출신 유지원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최상의 컨디션으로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조금도 밀리지 않습니다. 밀고 들어오는 강슛. 다시 밀어붙이는 대항, 뿔치기를 겸한 대항의 밀치기, 뿔거리 기술. 9분 19초 지납니다. 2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9분 41초 경과. 뿔치기, 밀어붙이는 대항, 대항의 연타성 공격, 잠시 당황했던 강슛.
오!
돌렸습니다.
오! <laughs> 야!
네, 경상남도 함안에서 올라온 청소 대항, 예리한 뿔각, 순발력, 뿔치기 밀치기, 연타성 공격까지 홍소의 강슛을 시원하게 제압하면서 5경기에 이렇게 종료됩니다.
야, 야, 대항이가 이겼네. <laughs>